아, 왜 이렇게 늦게 열어?
뭐지?
내가 도와줄게. 나 필요하잖아.
환영한다, 조수야.
일단 제가 카메라가 없어요.
오.
그래서 일단 어떻게 찍고 일단 기능적인 부분부터 일단 되게 배웠던 것 같아요.
아, 그런 것들을 좀 배우시면서.
예, 그리고 막 조명도 막 만져야 되고 이러더라고요.
그쵸, 그쵸.
그래서 그거 좀 배우느라고 좀 고생을 좀 했어요.
오.
어렵더라고요, 생각보다. 제가 볼 때 이 사진을 찍는 것도 좀 타고나야 되는 것 같아요.
네. 아, 타고나야 돼요?
아니, 저는 안 되겠더라고요.
안 돼요?
예, 그냥 뭘 찍어도 저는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사진은 진짜 안 되겠다. <laughs> 어떻게 뭐 소감으로 하기에는 굉장히 애매한 그런 거긴 한데요.
네.
어찌됐건 이 전작에서는 감염병에 관한 어떠한 그런 좀 스펙타클한 작품을 하다가 또 이제 이렇게 믿고 보는 작감배 분들과 함께 또 사운드트랙 짝사랑에 관한 또 로맨스를 할 수 있어서 또 굉장히 오랜만에 군대 제대 후 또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정이었던 것 같고 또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쵸. 그렇죠. 네. 음.
네.
어. <laughs>
<laughs> 신경 쓴 부분, 이게 사실 어쨌든 모르는 감정에 대해서 작사를 계속 해야 되다 보니까 좀 이 사랑에 대한 감정을 계속 어떻게 하면 좀 더 은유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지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어쨌든 이제 저희 사운드 트랙인 만큼 OST에 대한 가사가 일단 있잖아요.
네. 음. 음. 네.
그래서 그 가사들을 좀 어떻게 하면 제가 받아들이면서 쓸 수 있을지, 네, 그 가사들을 이해를 해야지 또 제 손에서 나올 수 있는 가사들이었어서, 네, 그런 쪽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네. 아. 음. 그쵸, 그쵸. 어.
우선은 어쨌든 동꽃이라는 작품으로 희원 감독님을
그쵸.
알게 되었고, 그리고 제가 또 감독님을 워낙 좋아하는 마음도 있어서 사실 이거 촬영 전에 감독님이랑 따로 이렇게 식사를 하면서 이제 가볍게 얘기가 나왔는데, 그때 뭔가 좀 즐겁고 행복하게 촬영할 수 있는 현장을 만들려고 한다고 말씀을 감독님이 해주셔가지고, 이제 저도 뭔가 보다 좀 저 같은 캐릭터를 한번 표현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었어서 감독님이랑 이렇게 같이 뜻이 맞아서 하게 됐고, 그리고 우리 <laughs>
네. 음. 어. 네. 네. 음. <laughs>
왜?
왜?
왜? 왜? 응.
우리 형식 선배님이랑도 또 어쨌든 워낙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신 선배님이라 꼭 같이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.
네.
네.
아, 그쵸. 형식 씨도 있으니까 또 이 작품을 선택한 거죠.
그럼요. 네.
<laughs>
빼면 섭섭할 뻔했어.
그니까.
아니, 진짜.
근데 사실 변신이라기보다는 뭔가 제 실제 성격이랑 좀 되게 맞는 <laughs> 그런 캐릭터를 맡게 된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쵸. 음.
네. 그래서 뭔가 표현하는 데 있어서 보다 고민해야 될 것들이 좀 줄어든 부분도 있고, 그리고 어쨌든 <laughs> 저의 본연의 성격이 나오다 보니까 좀 더 선우를 대하는 게 좀 편했던 것 같아요.
음.
뭔가 기존에 제가 했던 작품들과는 조금 다른 캐릭터로 아무래도 찾아보다 보니까 더 좀 크게 설레기도 하고 또 <laughs> 걱정도 되고 한데, 이렇게 디즈니라는 컨텐츠를 통해서 여러 나라의 팬들한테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, 그리고 좀 되게 오늘이 되니까 너무 떨리는 것 같아요.
음. 네. 어.
우선 일단 소희 씨랑 이렇게 같이 작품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굉장히 우리 둘이 어떻게 나올까?
음.
우리 둘이 붙어 있으면 어떤 그림일까? 이런 게 가장 또 궁금했었던 것 같고, 또 연기의 호흡은 어떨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했었고, 그 전작들은 또 굉장히 강한 것들도 많았고 액션도 많았고 이러다 보니까 또 이러한 작품의 장르는 또 어떻게 소화를 하실까?
네. 오. 맞아요.
또 되게 그런 기대감도 굉장히 컸던 것도 사실이에요.
음.
네.
어.
그리고 또 같이 이번에 하게 되면서 더더욱 확신으로 변했고 더더욱 더 기대되는 또 배우인 것 같아요.
아.
아니 뭐 너무 많으니까,
아우,
너무
그치?
많죠.
많으니까.
네, 너무 많으니까 뭐 이쁜 거야 뭐 다들 아실 테고,
그 중에서 한
네.
또 굉장히 밝고 또 굉장히 착하고 뭐 그리고 또 그런 걸 떠나서요, 되게 연기에 대한 열정이 가득한 것 같아요.
음. 네. 이게 진짜 최고의 칭찬이 아닌가.
네, 항상 되게 도전하는 것 같고, 근데 그런 모습이 굉장히 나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굉장히 또 본받고 싶다.
음.
되게 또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배우라서 네, 좋았습니다.
오. 이 자리를 빌어서 이런 칭찬 한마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
뭐 하나 해줬다.
고마워.
<laughs>
근데 이게 진짜 형식적인 답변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진짜 기대를 좀 많이 했었어요.
네.
그리고 워낙 이제 뭐 개인적으로든 뭐 되게 성격이 엄청 좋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주위에서.
아, 네네.
그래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.
아니나 다를까.
<laughs> 네, 진짜 너무 편하게 잘 대해주시고, 사실 저는 좀 낯을 가리는 편이라서 걱정을 좀 했는데 그래도 형식 오빠가 좀 말도 먼저 걸어주고 장난도 먼저 쳐주고, 그리고 일단 현장에 나타나면은 전에도 얘기했었는데 되게 사람이 <laughs> 사랑스러워요, 되게.
네. <laughs> 아, 사랑스럽다.
그래서 희원 감독님이 저희를 되게 이렇게 사랑스럽다라고 표현한 게 어떤 의미인지 좀 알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. 오빠를 보면서.
형식 씨를 통해서.
네.
좋게 표현한 거예요.
아니.
오면은 그냥 아주 난리 나거든요. 그냥 현장 오면은 막 제가 막 이리저리 휘젓고 다니니까.
아.
네.
예.
일단 잘생겼죠.
아니, 분명히 그때 첫인상에서 잘생긴 거를 제외시킨 걸로 <laughs> 제가 알고 있는데, 이제는 잘생겼습니까?
네, 이제 오늘 딱 봤는데, 오, 약간.
아. <laughs>
그동안 나를 어떻게 본 거야? <laughs>
아니, 근데 진짜 제가 되게 저희 스태프들이랑도 말을 많이 하는데, 형식 오빠 코가 진짜 예뻐요.
아우, 예술입니다.
네, 진짜로.
네.
저는 약간 디테일하잖아요. 코가 정말 예쁘고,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웃음소리가 <laughs> 너무, 너무 디테일한가?
네.
웃음소리가 너무 호탕하고 해가지고 이제 현장에서 어쨌든 그런 것들이 되게 긍정적인 효과로 적용을 한 것 같고, 그리고 뭔가 아까 선배님도 배울 점이 많다고 했는데 어쨌든 되게 장난기가 많고 또 말도 많이 걸어주시고 편하게 만들어주시긴 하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또 선배님이 데뷔를 또 저보다 훨씬 먼저 하셨기 때문에 또 보고 배울 수 있는 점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
네. 네.
현장에서 되게 평정심을 <laughs> 유지하는 모습과 네, 그리고 이제 많이 힘들고 지쳤을 텐데 힘든 내색 없이 이렇게 촬영에 임하는 모습 보면서 네.
아.